헌채널이 수익 창출이 정지돼가지고 똑같은 게 올라가서 중복 영상으로 합니다.
훌륭한 모습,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
어, 삭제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면은 알고리즘에서 추천을 덜 해줘. 다음번에서. 네이버 블로그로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요?
방금 전투는
어... 사고 가는 건 마음에 드는데.
고마워요. 이것도 다시 꾸밀 때가 됐죠. 훌륭한 모습, 아, 아니, 훌륭한 실력 잘.
나이스. 개구리? 없어. 일단 업영능 해보고 결정을 하죠. 하나하나 두고 아라키를 합시다. 영능이 있으니까.
승리를
심상치 않네 뭔가.
여기 새로운 하수인.
아 얘봐. 아, 얘봐.
고마워요. 이것도 다시 꾸밀 때가 됐.
여기까진 맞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쉬가 좀 잘 풀린 것 같으니까 바쉬 이거 사는 게 훨씬 세긴 하거든요. 도지 사는 게. 도지 삽시다. 그런 느낌으로 사는 거예요.
아니니까요.
아, 고수 선수
해내실 준비 됐어요.
도지를 사면서 이겨버리는 모습. 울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봐야 돼. 도적으로 좋은데. 이건 방어백. 앨리스 사고 리롤 칩시다. 아이고 형님. 아, 나 진짜 아니 이게
성공을 몸에 두르면
말해? 좀 그래. 아 얘봐. 아니, 아니 에바 아닌가? 선 넘네. 우리 이나가 에이스인데. 아, 진짜 개못 싸우네. 이거 하나 맞았어. 아니 너무 못 싸웠어 에바임. 아니 그 와중에 또 아라키 니가 이긴다고?
하수인들이 팀에 조금 얹어줄 거예요.
아, 나 진짜 장난쳐?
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 전 알아요.
아니 어이가 없잖아 그냥.
좋군요. 아직도 안 죽었나요?
아, 얘가 진짜 완전 구더기 필드라 얘 고르고 싶었거든요 아라키를. 근데 바쉬가 근데 딱 봐도 국밥이죠. 든든한 국밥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바쉬 고릅시다.
아니, 주옥 같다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말을 왜 욕이라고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지만 암튼 이겼고요. 배팅도 이기면 좋겠네. 배팅 결과는 나왔나요?
해내실 줄 알았어요.
아, 따버린 모습. 좋습니다. 야, 외국사, 선으로 외국사 사는 건 에바고. 라그 두 개. 신령 나오면 하겠음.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티사. 아, 신령 나오면 이거 샀는데. 이나죠. 아, 나 이런 조합 가기 싫었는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우승 포텐셜 너무 낮아가지고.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국밥, 그냥 국밥 고르세요, 그냥. 오케이? 쉽죠?
성공을 몸에 두르면
그냥 국밥 고르면 이겨요.
잘 보셨나요?
이러다 개구리로 넘어가야 되나? 신령. 이걸 비기네. 좀 때려야 되는데. 에반데. 역시.
결국 훈련에서 최고의 하수인들을
아, 그 국밥을 만나버렸어. 에바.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티사 그랬다. 좋구요. 뭐, 더 이상 필요 없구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불안 안 살게요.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 전 알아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마그말롬 내야 되는데, 맨 마지막에.
골드도 받으시고요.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이겼는데. 리로이랑 사자 나오면 이겨. 아, 거의 비슷했는데. 까비. <laughs> 아, 까비. 아, 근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겼잖아, 이거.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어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날 청소해버리겠어.
아, 근데 아까 보니까 들창고 하는 애 있던데. 겹치나, 너무?
날 청소해버리겠어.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에바. 죽은 거 같은데?
골드 받으세요.
뭐 하긴 싫다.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해야 되나? 만족.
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어.
무난해서 해야겠다.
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
죽을 확률은 많이 없네. 로이짱. 로이 선수. 아, 아, 로이 선수 나왔는데. No. 테이토! 차요! 차요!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작은 하수인이 마법을 펼치죠.
아, 진짜. 골드린이나 할걸. 까불지 말고. 아, 이거, 아, 서순! 아, 여기서 설마 그 이해적이 나오진 않겠죠? 안 나왔고. 어, 다행이다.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황금이 최고야.
아니, 나와야 돼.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누구보다 더 남들과 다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마구 말고 사, 그냥. 저건 안 사.
행운의 여신이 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
너무 돈 없어, 저거 사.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다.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다.
날 청소해버리겠어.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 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 그대로만 하세요.
<clears throat> 배치가 좀 많이 에바긴 한데
하수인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귀엽네. 죽어라. 오케이, 우승 가능성 높죠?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아, 아, 해적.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가장 강력한 하수인은 아닐지라도 용맹한 하수인이에요. 계속 시험하는구나. 정말 예술인 친구예요. 그 하수인은 당신 곁을 끝까지 지킬 거예요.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오그말록으로 간다, 나는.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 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하수인은 이런 힘을 얻진 못했을 거예요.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 전 알아요. 가장 강력한 하수인은 아닐지라도 용맹한 하수인이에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거 했어야 됐는데 그 뭐야
훌륭한 모습, 아, 아니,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
대체 무슨 일이야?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세 번째 하수인에는 행운이 깃들어 있어요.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대체 무슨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야?
누구도 무관의 연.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저거 나왔는데 그
여기 골드 받으세요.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은 정말 최고야!
그건 내가 가져가지.
여기까지만 할게요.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음. 아니 그 뭐야 요리사 어디 갔냐? 와 잠깐만 치라티사야 죽었어 여기서. <laughs> 어씨 아니 아니 치라티사인데 이걸 여기서 죽어? <laughs> 뭐냐고요? 나도, 나도 모르겠어요.
훌륭한 보상, 아, 아니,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
아, 아, 까비.
작은 하수인이 마법을 펼치지요.
바본가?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날 청소해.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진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
어? 해볼까?
세 번째 하수인에는 행운이 깃들어 있어요.
No. 합쳐야 된다. 아니, 돈 없어서 못 합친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뭐 어차피 그레타 안 쓰긴 할 텐데.
가장 강력한 하수인은 아닐지라도 용맹한 하수인이에요.
불안 없으면 이게 하나마나 아니고.
작은 하수인이 마법을 펼치지요.
아, 다 합쳐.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씨름한
그 하수인은 당신 곁을 끝까지 지킬 거예요. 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키웠냐, 이거? 상상 이상인데? 헤이. 어? 아니, 못 죽였어. <laughs> 아니, 못 죽였어. 에바.
해내실 줄 알았어요. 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
이거는 구월에 쓰는 게 에바 같고.
가장 강력한 하수인은 아닐지라도 용맹한 하수인이에요.
특별한 폭탄 필요한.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레타형 안 나오나? 레타형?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어, 끝난 줄 알았는데. 급! 그럼 얘로 소소하게 버프까지. 따 박자. 이거 딱 박으면 확정으로 전보 세 개 더 주니까. 내가 이길 듯? 내가 이길 듯?
승리의 운명은 당신을 향해 가고 있어요.
구월에 쓴다고? 어이, 전부 다 까줘. 잠깐만. 영 점 일 퍼센트 간다, 이거.
어? 진짜 어야 이거. 어? 이득 교환 당했어. 어? 잠깐만. <laughs> 가버렸. 맞습니다. 근데 새벽이 확실히 좀 덜 빡센 것 같기도 하고. 한 저녁 여덟 시쯤 스물스물 키면은 절대 이렇게 못하는데. 좋아요.